이거 볼만하죠? 어?
우리 안 보이잖아.
영상 찍고 있었어.
어, 이거 봐, 이거.
아, 신기하다.
이런 거는 신학교 강의에도 올리는데.
예.
영상 찍고 있어.
<laughs>
자, 한 말씀 하시죠.
네, 여기 옐리 아, 지오파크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이게 지질공원인데, 아, 마침 우리 갑바도기아 갔을 때에 그때 봤던 그런 형상처럼 이게 버섯과 같이 아, 위에는 새까맣고 밑에는 이렇게 하얀 이런 기둥 같은 모양들이 이렇게 여러 개 있습니다. 이게 이제 하나님의 작품인데 정말 이곳에 대만의 여기가 제일 북쪽에 지금 해안가에 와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많이 형성되고 있습니다. 대표적인 것이 저기 Queen's Head라고 어, 여왕님의 그 어, 머리 그 앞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어, 대표 사진을 찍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.
다 같이 한번 같이 옵시다.
<laughs>